아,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 동삭동 서재자이 맞은편 쪽 나와봤어요. 이 아파트가 이제 서재자이 아파트 정문 맞은편 쪽에 이렇게 프라자 상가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뒤편으로 이제 원룸이죠. 이쪽 같은 경우는 신축 원룸촌으로 해서 삼성 관련된 분들도 많이 살고요. 또 개인들도 많이 사는 그런 신축 원룸촌이고, 어, 이 지역은 뭐, 요 앞쪽 도로로 이제 삼성 셔틀이 돌고 하기 때문에 일 층으로는 음식점이라든지 술집들이 많고요. 뭐, 또 상부층 사무실이나 뭐 홀덤펍이라든지 마사지 이런 업종들도 많고 이런 어, 상권인데, 요 일 층 이제 코너 쪽, 뒤쪽 코너 쪽 상가가 하나 나 소개를 해드려 나왔고요. 기존에는 이제 그 식당으로 운영 중이셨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어, 집기나 이런 건 어느 정도 빠진 상태인데 한번 음, 들어가 볼게요. 전용은 한 십육 평, 십칠 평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앞쪽에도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요. 자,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서 이것도 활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코너, 이 뒤쪽이랑 해서 이렇게 코너를 끼고 있습니다. 지금 집기들은 다 빠졌고요. 이제 기본 그 바닥이나 뭐 주방 시설 이런 인테리어만 있, 있어요. 지금 이런, 어, 식탁, 식탁 이런 것도 다 빠질 거고요. 자, 이쪽 이제 뒤쪽을 주방으로 쓰셨어요. 이 앞쪽은 이제 카운터로 쓰셨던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요 뒤에도 이 주방 단처리 해가지고 방수 작업까지 일단은 되어 있는 거는 원복이 안 되고 그냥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타일 작업이랑. 자, 이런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뒷문을, 어, 열고 나가면 이제 주차장하고 화장실이 뒤쪽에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뒤쪽 주차장이고 이쪽이 이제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코너라서 이렇게 이런 모양이에요, 전면은. 그리고 이제 바닥은 이제 타일 마감 해주셨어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제 천장은 텍스고, 어, 조명시설 되어 있고요. 시스템 냉 난방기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업종 제한이 크게 없기 때문에요. 뭐 다양한 업종 가능하십니다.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상가 소개해 드릴게요.